트레이닝 26. 오 발음에 유의하며 소리내어 읽자. 훈련 예문입니다. 김소월 시인의 진달래꽃입니다. 워낙 유명한 작품이죠. 그래서 좀 이런 명작인 시를 제가 망칠까봐 좀 걱정이 되지만 그래도 트레이닝이니까 읽어보겠습니다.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. 영번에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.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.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. 끝입니다.